오늘의 국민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막 50대가 된 여자입니다. 이제는 자식들도 다 키웠고 걱정 없이 살고 있지만 젊은 시절에 저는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평생 소원이 그냥 평범하게 사는 거였어요. 태어나서 한 번도 남들처럼 살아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특별할 것도 없이 평범하게 사는 지금의 삶이 내게는 마치 선물 같답니다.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면 좋았던 기억도 있지만 제게는 끔찍한 순간들이 더 많았지요. 저는 태어나자마자 고아원에 맡겨져서 부모 얼굴도 모르고 자랐어요. 여자아이가 고아로 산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아마 겪어보지 못한 사람들은 모를 거예요. 하지만 저는 비록 힘든 환경이었지만 열심히 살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어릴 때 읽은 책 중에서 열심히 살면 언젠가는 보답을 받는다는 말이 적혀 있어서 그렇게 믿으면서 살았지요. 고아원에 있는 다른 아이들은 부모님한테 버림받았다는 원망 때문에 잘못된 길을 가기도 했습니다. 저도 몇 번이나 그런 유혹이 있었지만 꿋꿋하게 저의 신념을 지켰지요. 그렇게 살다 보면 언젠가는 나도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부모는 없지만 나도 나중에 크면 결혼을 해서 아이도 낳고 행복하게 살 거라고 다짐했었네요. 남들은 그냥 평범하게 하는 그게 저한테는 평생의 소원이고 가장 바라는 행복이었습니다. 고아원을 나와서는 먹고 살기 위해서 미용 기술을 배웠어요. 다른 일보다 적성에도 잘 맞았고 내가 하기에 따라서 큰 돈을 벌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기술을 배운 저는 견습 미용사가 되어서 소개를 받은 미용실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월급은 적었지만 저는 항상 최선을 다해서 일을 했었지요. 처음에는 청소 같은 허드렛일만 하다가 손님들 샴푸를 담당하게 되었고 나중에는 선배 미용사들 옆에서 보조 업무를 했습니다. 눈치가 빠르고 손재주가 좋아서 일하는 동안 칭찬을 많이 들었지요. 견습생 시절에는 월급도 적고 하는 일도 힘들어서 얼마 못 가 그만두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불평 한마디 하지 않고 끝까지 버텼지요. 그랬더니 미용실 원장 선생님이 제게 손님들 머리를 맡아서 해보라고 하더군요. 그러다가 하루는 손님이 오셨는데 다른 미용사분들이 다들 바빠서 제가 그 손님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견습생 티를 벗지 못한 저는 혹시 실수라도 할까봐 최선을 다해서 파마를 해드렸지요. 그 손님은 중년의 여성분이셨는데 원래는 다른 사람한테 머리를 하다가 그날 처음 제가 맡은 거였죠. 제가 아직 서툴러서요. 혹시 마음에 안 들면 다시 해드릴 테니까 말씀해 주세요. 그러자 그 아주머니가 사실 저도 조금 걱정했었는데 아가씨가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감동받았어요. 머리도 마음에 들고요. 내가 다음부턴 아가씨한테만 머리 맡길 테니까 잘 부탁드려요. 라고 말해주더군요. 아주머니의 말에 저는 긴장했던 마음이 풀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미용실에 오는 손님들 중에는 솔직히 진상 손님들도 많아서 걱정했었는데 그 아주머니는 말투도 우아하고 마음씨도 착한 분이셨죠. 그날 이후 그 아주머니는 제1호 단골 손님이 되었고 미용실에 올 때마다 제가 전담해서 머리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었지요. 그렇게 이야기 나누는 게 좋아서 저는 그 아주머니가 머리를 하러 오시기만을 날마다 기다렸습니다. 어쩌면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마음을 열고 이야기를 나눈 상대였는지도 몰라요. 하루는 이야기를 하다가 저도 모르게 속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지요. 고아로 태어나서 힘들게 살아왔다는 말을 했더니 아주머니는 내 손을 잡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정말 고생이 많았겠어요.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사는 모습 보니까 기특하고 대견하네요. 누군가가 그렇게 따뜻하게 말해준 게 처음이라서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그 아주머니 덕분에 저는 남들보다 빨리 정식 미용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월급도 많아졌고 나를 찾는 손님들도 많아졌지요. 제가 바라던 평범하게 사는 행복에 한 걸음 가까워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연애도 하게 되었지요. 같이 일하던 선배 미용사가 남자를 소개시켜 주었는데 서로 마음이 통해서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 남자는 미용실 근처에서 신발 가게를 하는 사람이었는데 말도 잘 통하고 남자다운 구석도 있어서 믿음이 갔습니다. 어딘가 친숙한 느낌도 들어서 더 마음에 들었지요. 그 남자와 사귀고 나서 1년이 지났을 무렵 그 남자가 제게 청혼을 했습니다. 프로포즈를 받던 날 저는 가슴이 벅차올라서 꿈을 꾸는 것 같았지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걱정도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다고 했는데 내가 고아원 출신이라서 시어머니 될 사람이 나를 싫어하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었지요. 하지만 그 사람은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우리 엄마 그렇게 몰상식한 사람 아니야. 틀림없이 결혼 허락해 주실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드디어 인사를 드리러 가는 날 저는 단정하게 옷을 입고 두 손에는 선물을 사들고 남자친구를 따라 나섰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 될 사람의 얼굴을 보고 저는 깜짝 놀라고 말았지요. 그분도 제 얼굴을 보더니 깜짝 놀라시더군요. 우리는 처음 보는 사이가 아니었습니다. 미용실에 단골로 와서 제게 머리를 하던 그 아주머니가 바로 남자친구의 어머니였거든요. 우리는 이런 인연도 다 있다면서 서로 반가워했습니다.
만식이한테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아가씨인 줄은 꿈에도 몰랐지요. 살다 보니 이런 인연도 다 있네요. 아주머니의 말에 저도 반가워서 어쩔 줄 몰랐습니다. 만식 씨와 저 결혼 허락받으러 온 거예요. 내가 너무 부족한 사람이라서 어머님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정말 잘할 테니 부탁드립니다. 부탁은 제가 드려야죠. 수정 씨 같은 며느리는 저도 얼마든지 환영합니다. 솔직히 만식이보다 우리가 먼저 만난 사이잖아요. 안 그래요? 시어머니는 오래전에 사별하고 혼자서 만식 씨를 키우면서 살아왔다고 하더군요. 딸이 없는 시어머니는 저를 친딸처럼 대해주셨고 저도 시어머니를 엄마처럼 생각하면서 모셨습니다. 살면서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엄마의 정을 시어머니한테서 느끼게 된 거지요. 그래서 저는 어디를 가더라도 시어머니와 함께 했습니다. 부끄러워서 친구들이랑도 목욕탕에 함께 가지 못했는데 시어머니와는 매주 목욕탕에서 등도 밀어주고 했었지요. 둘이 같이 장을 보러 갈 때면 엄마와 딸도 저렇게 다정하게는 못 지낼 거라면서 동네 사람들이 한마디씩 하더군요. 그리고 제가 임신을 했을 때도 시어머니는 마치 친엄마처럼 저를 보살펴 주셨습니다. 입덧이 심해서 음식을 잘 못 먹으니까 시어머니께서 저보다 더 걱정을 하시더군요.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만 해. 내가 전부 다 만들어줄게. 음식이 싫으면 과일이라도 사다 줄까? 너무 무리하지 말고 필요한 거 있으면 꼭 말해줘야 된다. 알았지? 그리고 제가 출산을 할 때도 남편보다 시어머니가 더 기뻐하셨습니다. 진통이 길어져서 남편은 잠이 들었는데도 시어머니는 병실을 지키면서 밤새 기도를 하시더군요. 예쁜 딸이 태어났을 때 제일 먼저 달려와준 사람도 남편이 아니라 시어머니였습니다. 제 손을 꼭 잡으면서 고생했다, 많이 힘들었지 라며 제 안부를 먼저 물어보셨지요. 시어머니 덕분에 저는 난생 처음으로 행복이라는 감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행복이 영원할 거라고 믿었지요. 하지만 행복한 순간들은 그리 길게 가지 못했습니다. 남편이 하는 신발 가게가 잘 안 되기 시작하면서 갈등이 시작되었지요. 경기가 좋지 않아서 그동안 잘 꾸려나가고 있던 신발 가게를 접어야만 했고, 그러면서 남편은 손해를 많이 보았습니다. 한동안 일 없이 쉬기만 하던 남편은 갑자기 호프집 장사를 해보겠다면서 시어머니에게 돈을 달라고 요구하더군요. 엄마 모아둔 돈 있잖아. 내가 그거 2배로 갚아줄 테니까 일단 그거라도 좀 줘봐요. 그 돈은 시어머니가 노후자금으로 남겨두었던 돈이었죠. 저는 그 돈에 손을 대는 건 아닌 것 같아서 반대를 했었지만 시어머니는 적금을 깨서 남편에게 주더군요.
아들이 힘들어하는데 엄마가 되어서 가만히 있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틀림없이 큰 돈을 벌게 될 거라며 큰 소리를 떵떵 치더군요. 하지만 어머님의 노후 자금으로 차린 호프집도 장사가 잘 되지 않았지요. 남편은 일을 열심히 할 생각은 하지 않고 친구들을 불러서 술만 마셔댔습니다. 손님들한테 판 술보다 남편이 마신 술이 더 많을 정도였죠. 그렇게 장사를 하는데 잘 될 턱이 없었습니다. 결국 호프집도 망하고 말았지요. 남편은 신발 가게를 접을 때보다 더 큰 손해를 보았습니다. 그렇게 하는 일마다 안 되니까 남편의 성격은 거칠어지기 시작하더군요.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면서 신세 한탄만 했습니다. 그런 남편을 보고 어머님은 많이 속상해 하셨지만 남편 앞에서 내색은 하지 않더군요. 보다 못한 제가 남편한테 잔소리를 했었지요. 그러고 있지 말고 뭐라도 좀 해봐요. 당신이 그렇게 있으니까 제가 어머님 얼굴 본 면목이 없어요. 아, 제발 잔소리 좀 그만해. 나도 잘해보려고 하잖아. 나도 내 맘대로 안 되는 걸 어떡하라고. 자꾸 핑계만 대지 말고 택배일 같은 거라도 해요. 이러다가 우리 네 식구 굶어 죽게 생겼잖아요. 저도 울컥한 마음이 들어서 남편에게 짜증을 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불같이 화를 내더군요. 당신은 고아원 나와서 미용사 일이나 하던 주제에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결혼까지 해줬으면 고마워할 줄 알아야지. 엄마가 좀 챙겨준다고 뭐라도 된 것 같아? 남편한테 기호를 생각하지 말고 주제 파악이나 좀 하고 살아. 그러자 보다 못한 시어머니가 나서서 남편을 나무라시더군요. 만식이 너 당장 애미한테 사과하지 못해? 아무리 화가 났다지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엄마도 그래요. 가끔 보면 아들보다 며느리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아들한테 해준 것도 개뿔 없으면서 둘 다 왜 나만 보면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 그렇게 말을 한 남편은 화를 참지 못하고 집을 나가버렸지요. 시어머니는 충격을 받아서 앓아 누우셨습니다. 그렇게 집을 나간 남편은 며칠 동안 밖으로 돌면서 들어오지 않더군요. 그리고 며칠 후 집으로 돌아온 남편은 눈이 벌게져서 시어머니에게 돈을 내놓으라며 행패를 부렸습니다. 숨겨둔 돈 있는 거 다 알아요. 당장 그 돈 내놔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더 이상 줄 돈이 없다면서 남편한테 정신 좀 차리라고 하더군요. 그러자 남편이 시어머니를 때릴 듯이 덤벼들었습니다. 그걸 본 제가 남편 앞을 막아서면서 당신 자꾸 이러면 경찰에 신고할 거야 라고 말했지요. 그러자 남편은 죽일 듯이 나를 노려보더니 다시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그날 이후 남편은 아예 막 나가기 시작했죠. 집안 꼴도 보기 싫다면서 밖으로 나돌다가 돈이 떨어지면 들어와서 행패를 부렸습니다. 그러면서 집안에서 돈이 될 만한 것들은 다 들고 가더군요.
그러다가 결국 남편은 제게 손찌검까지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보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저를 두들겨 패더군요. 나 때문에 되는 일이 없다면서 본인의 실패를 전부 제 탓으로 돌렸습니다. 남편 때문에 저는 날마다 눈물바람으로 지냈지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한테 매를 맞고 울고 있던 제게 시어머니가 다가와서 말을 건넸습니다. 그만하면 됐다. 너도 그동안 애 많이 썼어. 그러니까 만식이랑 이혼하고 너도 네 살 길 찾아서 가. 시어머니의 갑작스러운 말에 저는 절대 그럴 수 없다고 했습니다. 어머님을 두고 제가 어딜 가요. 남편은 몰라도 저 어머님이랑 헤어질 수 없어요. 아니야. 이렇게 사는 건 나한테도 못할 짓이다. 그동안 너 맞는 거 보면서 나도 마음이 찢어졌어. 다른 소리 하지 말고 내가 하자는 대로 해. 그렇게 말하면서 시어머니는 내게 통장을 하나 내밀더군요. 이건 우리 손녀 태어났을 때 내가 걔 명의로 만들어둔 통장이야. 나중에 시집가면 보태주려고 한 건데 얼마 되지는 않을 거다. 이걸로 위자료 받은 셈 치고 딸이랑 둘이 행복하게 살아. 그걸 본 저는 하염없이 눈물이 흐르더군요. 시어머니의 단호한 태도에 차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디 가서 살든 제가 어머님 자주 찾아뵐게요. 그리고 이 돈은 나중에라도 꼭 갚아드리겠습니다. 아니다. 여기는 절대 다시 찾아오지 마. 내 아들은 내가 어떻게 해볼 테니까 전부 다 잊고 새 출발해. 그렇게 저는 딸을 데리고 도망치듯이 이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가 주신 돈으로 지방에 내려와서 살게 되었지요. 처녀 시절 배워둔 미용 기술이 있어서 먹고 사는 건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가 주신 돈이 없었으면 정착해서 살 엄두도 못 냈을 거예요. 시어머니 덕분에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던 거지요. 그렇게 살면서 저는 가끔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럴 때마다 시어머니는 잘 지내고 있으니 다시는 연락하지 마라고 하시더군요. 그러다가 어느 날 전화번호를 바꿨는지 더 이상 연락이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걱정이 많이 되었지만 그래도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지요. 그렇게 살아가다가 몇 년 후 저는 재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둘째도 갖게 되었지요. 사실 첫 번째 결혼에 실패하고 나서 두려움이 많았는데 지금의 남편은 전 남편과는 많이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나처럼 고아원 출신이었는데 제가 그랬던 것처럼 평생 성실하게만 살아온 사람이었죠. 고아원 생활하면서도 열심히 공부를 해서 공무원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내게 관심을 보이던 그 사람을 오랫동안 지켜보았는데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 같더군요. 그래서 저는 두 번째 결혼을 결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덕분에 저도 안정적인 삶을 살게 되었지요. 그렇게 살아가다 보니 저도 어느새 50대가 되었습니다. 이혼하면서 데리고 온 딸도 시집갈 나이가 되었더군요. 고사리 같은 손잡고 떠나온 지가 엊그제 같은데 세월이 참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시집을 가게 되었지요. 내 눈에는 아직 어리게만 보이는데 벌써 시집을 간다고 하니 괜히 눈물이 나더군요. 그런데 딸이 시집가서 살게 된 동네가 공교롭게도 예전에 우리가 살던 동네더군요. 사실 딸의 남편이 될 사람은 딸이 그 동네를 떠나오기 전에 알던 소꿉친구였거든요. 헤어져 있는 동안 꾸준히 연락을 주고받았던 둘이 어른이 되어서 결혼을 하게 된 거였습니다. 덕분에 저도 20몇 년 만에 그 동네를 가보게 되었지요. 세월이 많이 지나서 그런지 예전의 흔적은 찾아볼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예전 시어머니 생각이 나서 그 집을 다시 찾아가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집은 오래전에 철거가 되어서 지금은 다른 건물이 들어서 있더군요. 그걸 본 저는 괜히 시원섭섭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전 남편은 떠올리기만 해도 끔찍했지만 시어머니는 다시 한번 얼굴 보며 인사 나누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연락도 되지 않고 어디로 갔는지 알 수도 없었습니다. 딸아이도 내 마음을 눈치챘는지 제 손을 꼭 잡아주더군요. 딸이 사는 신혼집에 놀러온 김에 저는 며칠 머물다가 가기로 했습니다. 아직 살림이 서툰 딸이라서 집안 정리도 좀 도와주고 반찬도 좀 만들어줄 생각이었죠. 맞벌이를 하는 부부라서 당장 일손이 필요한 상황이었거든요. 딸아이는 역시 엄마가 최고라면서 애교를 떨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밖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나길래 나가보았죠. 골목길에서 어떤 아줌마가 초라한 차림의 할머니에게 삿대질을 하면서 소리를 지르고 있더군요. 보아하니 폐지 줍는 할머니 같았는데 뭘 잘못 가져갔는지 동네 아줌마가 그 할머니를 혼내고 있었습니다. 버리려고 내놓은 게 아닌데 그걸 가져가시면 어떡해요. 한두 번도 아니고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그 아줌마의 말에 할머니는 허리를 굽신거리면서 잘못했다고만 하더군요. 그걸 지켜보던 저는 좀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줌마를 말리러 갔습니다. 그런데 고개를 숙이고 있던 할머니를 본 순간 저는 깜짝 놀라서 소리를 지르고 말았지요. 초라한 차림으로 폐지를 줍고 있던 할머니는 20년 전에 헤어진 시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님, 저 모르시겠어요? 저 어머님 며느리였던 수정이에요. 내 말에 할머니가 고개를 들어 내 얼굴을 보더니 갑자기 눈물을 흘리시더군요. 그동안 얼마나 고생을 하셨는지 곱던 얼굴에는 주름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눈에 그분을 알아보았지요. 그동안 꿈에서도 잊지 못한 어머님이었거든요. 그런 어머님이 눈물을 흘리시는 걸 보고 저도 같이 펑펑 울어버렸습니다.
여기서 이럴 게 아니라 일단 안으로 들어오세요. 제가 그동안 어머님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모르실 거예요. 잠시 후 저는 어머님을 모시고 그동안 못 나눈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지요. 어머님은 힘겹게 입을 열어 그동안 살아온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전 남편은 저와 이혼을 하고 나서 결국 사고를 크게 쳤다고 하더군요. 다른 사업을 해보겠다면서 살던 집까지 팔고 돈을 다 들고 나가더니 동업자한테 사기를 당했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전 남편이 그 동업자를 찾아가서 몸싸움을 벌였는데 싸우던 중에 잘못 얻어맞아서 머리를 크게 다쳤고 그 자리에서 사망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시어머니는 집도 잃고 아들도 잃은 채 폐지를 주우러 다니면서 살고 있었던 거죠. 그 이야기를 듣고 저는 오열했습니다. 그럼 저한테라도 연락을 하셨어야죠. 이렇게 살고 계시면 어떡해요? 내가 너한테 무슨 염치로 연락을 해. 지금 이런 꼴 보이는 것도 너한테 미안해서 몸둘 바를 모르겠구나. 그렇게 말씀하신 시어머니는 얼굴 봤으니 됐다며 그만 가봐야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돌아서는 시어머니를 붙잡아 세웠습니다. 그러지 말고 나 사는 대로 같이 가요. 같이 가서 그냥 부모 자식 하면서 삽시다. 내가 비록 나이는 많이 먹었지만 이쁜 딸 노릇 해줄게요. 아니다. 너한테 패끼치면서 살 수는 없어. 나 같은 노인네는 못 본 척하고 서로 잊고 살자. 하지만 저는 어머님의 말을 듣지 않았지요. 20년 전에 어머님이 주신 돈으로 저 살아갈 수 있었어요. 그때 제가 그 돈 틀림없이 갚겠다고 했잖아요. 앞으로 어머님 모시면서 그거 다 보답해 드릴 테니까 다른 소리 하지 말고 제가 하자는 대로 해요. 어머님이 뭐라고 하셔도 어머님은 제가 모실 거예요. 어머님은 끝까지 안 된다며 만류하셨지만 결국에는 제가 이겼습니다. 이렇게 만나게 된 것도 기적 같은 일이었는데 그 인연을 다시 놓을 수가 없었지요. 남편이 안 된다고 해도 밀어붙일 생각이었는데 남편도 흔쾌히 허락해 주었습니다. 그동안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더니 오히려 나한테 잘했다고 칭찬을 하더군요. 그렇게 저는 어머님과 함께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생을 많이 하신 어머님은 건강도 많이 나빠지셨는데 최근에는 몸도 많이 좋아지셨지요. 건강을 되찾은 어머님은 신세지는 게 싫다면서 집안일을 거들겠다며 나서더군요. 내가 좀 쉬시라고 해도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딸이랑 같이 사는 건데 신세 진다고 생각하면 안 되죠. 엄마도 이제는 딸한테 효도 받으면서 편하게 좀 살아요. 라고 말해 주었네요. 사실 그동안 어머님 생각에 마음 한구석이 항상 무거웠는데 이제라도 은혜를 갚을 수 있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평생 가지고 있었던 마음의 짐을 전부 내려놓은 것 같네요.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려요.